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정당 부산 밀면이에요. 그럼 한번 바로 뜯어볼게요. 여기 뜯는 곳이라고 있어서 뜯어보려고 그러는데 사실 잘 안 뜯깁니다. 약간 좀 실망이 되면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면, 밀면 소스, 일품 소스, 아무것도 안 써있지만 이거는 후레이크인 것 같아요. 소리가. 구성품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리법은 면을 이렇게 봉지째 주물러서 풀어주래요. 일단 면을. 지금 이렇게 뭉쳐져 있잖아요. 이거를 풀어주라고 합니다. 뭐 쉽게 풀어져요, 면이. 근데 이런 면들 특징이 이렇게 봤을 때는 양이 진짜 얼마 안 돼 보이거든요. 근데 물 넣고 나중에 불으면은 뭐 보통 컵라면 양처럼 늘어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양 보고 너무 적어서 이걸로 식사가 될까 했는데 늘어나더라고요. 아마 이 제품도 그럴 거예요. 처음 먹어보지만. 언뜻 보면 또 고무줄 같이 생기기도 했죠. 자, 대략적으로 풀어줬고요. 이 용기에 넣어 보겠습니다. 넣어 볼게요. 이 고무줄 같은 걸. 그리고 바로 뜨거운 물을 표시선까지 부어주래요. 표시줄은 꽤 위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넣는데 분 단위가 아니라 오십 초만 넣으래요. 전자레인지 거의 뭐 맛만 보고 빼는 거죠. 돌리고 오겠습니다. 오십 초. 자, 가져왔습니다. 이제 면을 좀 가볍게 풀어주고, 아까 애초에 좀 손으로 면을 풀어준 다음에 넣어줬더니 사실 뭐 풀어줄 것도 없습니다. 면이 이미 잘 익어져 있고요. 이 구멍을 이용해서 물을 다 버리라고 합니다. 근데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이걸 일일이 구멍 뚫는 것보다 이 끝에 살짝 뚜껑을 뜯어서 버리면 훨씬 편하게 물을 버릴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로. 자, 물을 버리고 올게요. 지금 물을 버리고 왔는데 물을 버리기가 조금 어렵네요, 이 제품은. 왜 그러냐면은 지금 물을 버리고 온 게 이 정도인데 되게 물기가 있는 것 같죠? 이게 면이 물을 굉장히 머금어서 물을 버리기가 쉽지가 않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다 버리라고 설명이 돼 있는데 이 정도가 다 버린 건지 아닌지 좀 판단이 안 되네요. 그래서 솔직히 나중에는 숟가락까지 동원해서 조금 물을 더 버리려고 애써 봤는데 저는 지금 이게 최대한이거든요. 일단은 물을 이 정도로 버리기로 하고 얼음컵을 가져와서 얼음을 넣어볼게요. 제가 저번에 어떤 제품을 말씀드릴 때도 얘기한 사항이긴 한데 그때 말씀드린 거는 얼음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얼음을 따로 증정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불만을 토로했었는데 이거는 다행스럽게 이 얼음컵을 증정해 줍니다. 아주 좋죠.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서비스이기도 하고요. 조리 과정에 얼음이 들어가는데 안 주는 게 솔직히 더 이상하잖아요. 자, 그러면 얼음을 적당히 안에서 부셔주고 얼음을 투하해 보겠습니다. 예, 다 넣었고요. 근데 이 조리법에 되게 재밌다고 느낀 게 얼음을 용기에 넣고 재빨리 면과 섞어 면을 식혀주래요. 재빨리 해줘야 되겠죠? 식히는 대로. 역시 조각 얼음을 넣으니까 얼음이 빨리 녹네요. 저번에 그 빅볼 얼음은 진짜 너무 안 녹았거든요. 역시 이런 조각 얼음을 넣어줘야 됩니다. 근데 물을 너무 안 뺀 게 아닐까 했는데 이 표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여기에도 물이 꽤 있거든요. 이 얼음물 녹인 거와 비교하면 물의 양이 비슷해요. 제가 맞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음의 안정이 생깁니다. 이제 여기에 남은 재료를 모두 넣고 섞어서 먹으면 됩니다. 후레이크부터 뜯어볼게요. 자, 후레이크. 깨하고 달걀인 것 같아요. 지단. 그 다음 뭔가 물이 많아 보이는 소스. 이거는 확 부어볼게요. 아니 근데 이게 들어가니까 물이 약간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불안해지는 마음이 생기는데요. 잘 돼야 될 텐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품 소스. 이게 약간 특색 있는 맛일 것 같아요. 이름부터 일품이니까. 아, 역시 이런 고추장 같은 소스네요. 또 매운맛이 안 들어가면 섭섭하죠. 자, 다 넣었으니까 섞어볼게요. 만드는 법이 조금 복잡했는데 어, 마지막에 넣은 일품 소스가 넣을 때는 몰랐는데 섞다 보니까 양이 꽤 있네요. 맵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색은 빨갛거든요. 아, 요즘같이 더운 날은 이런 시원한 걸 먹으면 아주 좋죠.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긴 한데 그래도 더울 때는 시원한 거 먹으면 좋죠. 자, 다 됐고요. 그럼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 입 먹어보니까 이 맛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약간 저의 실수죠. 좀 밍밍해요. 원래 이렇게 나온 것 같지는 않고 역시 아까 제가 물을 덜 뺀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더 본격적으로 먹어보고 평가를 해볼게요. 국물까지 완벽하게 다 먹었습니다. 완식한 다음에 저의 평은, 일단 제가 부산을 아직 못 가봤거든요. 부산 밀면이 부산 가면 꼭 먹어야 되는 음식 중에 하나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부산 밀면도 아직은 못 먹어봤어요. 근데 먹다 보니까 원래 부산 밀면이라는 것 자체가 제가 생각하는 냉면 같은 거는 조금 맛이 다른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원래 약간 좀 심심한 느낌이 드는 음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고요. 제가 물을 적게 뺐기 때문이 아니라 원래 음식 자체가. 이거는 제가 부산 밀면을 먹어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 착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심심했는데 먹다 보니까 또 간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다 먹고 난 지금은 입안에 매운맛이 남아있어요.